잠자리에서 당사자인 여자들은 못 느끼지만 남자 입장에서는 느껴지는 최고점에 도달하지 못하는 여자에게 흔히 나타나는 특징을 살펴보면서 남자에게 더 사랑받고 동시에 여자 자신의 만족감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남자가 느끼기에 최고점에 도달하지 못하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여자는 심리적 문제 때문에 최고점에 쉽게 도달하지 못하거나 평생 단 한 번도 도달하지 못할 때가 많고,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근심 걱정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모래를 씹는 것 같이 아무 맛도 안 나거나 잘 안 넘어가거나 소화도 잘 안 되는 것처럼 여자들의 경우에는 잠자리에 대한 교육과 경험으로 형성된 경직성, 나쁜 일을 하는 것 같은 죄의식, 밝히는 여자로 보일지 모른다는 불안감, 육체적 사랑을 저급한 것으로 여기는 혐오감, 쉬운 여자로 보이기 싫은 자존심, 남자를 만족시키지 못할 것 같은 초조함, 심지어 최고점을 느끼면 중독될지 모른다는 두려움 등으로 인해 여자 자신도 모르게 심리적 장벽, 감옥, 족쇄, 수갑 등으로 스스로 제약을 할 때가 많기 때문에 아무리 신체 조건이 훌륭하더라도 최고점을 느끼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심지어 평생 최고점을 못 느껴볼 때가 많고, 남자 입장에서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어떤 학생이 머리는 정말 좋은데 불행한 가정환경이나 친구 문제 등으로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을 때 공부에 집중을 잘 못하거나 공부를 아예 포기해버리며 학생 스스로는 그러한 심리적 문제가 너무나 천천히 오랜 시간 진행되었기 때문에 스스로 인식조차 못하고 자신이 그저 공부에 재능이 없거나 머리가 나빠서 그런 줄만 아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자 자신의 마음을 여는 것이고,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경계가 심한 길고양이와 친해지기 위해서는 급하게 다가갈수록 거부 반응을 일으키지만 몇 달 이상 꾸준히 멀리서부터 천천히 다가가서 안전하다는 것을 조금씩 확인시켜주면 어느 순간 길고양이가 스스로 와서 사람의 손에 머리를 부비는 것처럼 여자 자신의 마음을 길고양이처럼 경계가 심한 상태인 것을 인정하고 여자 스스로 남자친구와의 잠자리 이전에 부드러운 스킨십과 대화를 통해 안전하고 즐겁다는 인식을 하면서 천천히 잠자리를 시작하면 여자 자신도 모르게 경직된 몸과 마음이 여유로워져서 최고점에 쉽게 도달하게 될 때가 많고, 최고점에 도달할수록 그러한 여자의 반응이 남자의 흥분감을 높이기 때문에 남자에게 더욱 사랑받게 될 때가 많습니다. 둘, 그 다음으로 많은 경우는 여자의 복잡한 신체 구조 때문이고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자 자신이 여자 자신의 몸에 대한 이해 부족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아무리 좋은 자동차라도 시동 버튼이 어디 있는지조차 모르거나 주차 모드에서 주행 모드로 전환할 줄 모르거나 브레이크와 엑셀을 구분할 줄 모르는 등의 문제가 있다면 운전 자체가 불가능에 가까워지는 것처럼 여자 자신의 몸의 흥분감에 시동을 거는 성감대가 어디인지조차 모르거나 똑같은 입이지만 말하거나 밥 먹을 때의 입과 키스를 할 때의 입은 전혀 다르게 사용되는 것 자체를 이해 못하거나 여자 자신의 몸이 좋아하는 스킨십과 자세를 전혀 모르는 등의 문제가 있을 때가 많고, 특히 자세와 관련해서 예를 들어 여자 자신이 머리로 생각하기에는 남녀가 마주보는 자세가 좋을 것 같더라도 실제로는 여자 자신의 몸의 반응이 남자가 뒤로 가는 자세에 여자 자신의 몸이 더 흥분한다면 그 차이를 구분할 줄 아는 것 자체만으로도 최고점에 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두 번째, 말 그대로 연습 부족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마치 운전 초보가 운전을 할 때 버벅대는 이유는 머리로는 운전을 이해해도 몸이 숙달되지 않거나 경험이 부족해서 부자연스러운 것처럼 여자 자신의 몸에 대해 머리로는 이해하더라도 실제 잠자리에서 스킨십, 키스, 대화, 눈빛, 몸짓 등이 몸으로 숙달되지 않거나 경험이 부족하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최고점에 도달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잠자리 경험을 늘리기에는 여자 입장에서는 연습할 남자 자체가 없거나 엄청난 위험과 부담이 뒤따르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마치 운동을 한 가지라도 제대로 배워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배운 동작을 자꾸 머릿속으로 떠올려보거나 시뮬레이션 하거나 유튜브로 자신이 어려워하는 동작을 자꾸 찾아보면서 눈으로 익히고 홈트레이닝 하듯이 조금씩 따라하면서 꾸준한 관심을 가지며 노력을 하다 보면 실력이 빨리 느는 것처럼 여자 자신의 성감대나 좋아하는 자세와 스킨십 등을 잘 이해하고 스스로 많이 자극해보며 잠자리와 관련된 영상이나 자료를 자주 찾아보면서 말 그대로 여자 스스로 여자 자신의 몸에 대한 이해와 사용이 능숙해져야 하고, 좀 더 수준 높은 연습으로는 마치 복싱에서 항상 실제 상대방과 경기를 하거나 스파링을 하면 부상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이미지 트레이닝이나 가상의 상대방을 설정해서 혼자 연습하는 섀도우 복싱을 연습하거나 싸울 상대방의 경기 영상을 자꾸 보는 등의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다 보면 실전에 큰 도움이 되는 것처럼 남자친구가 생기면 해보고 싶은 스킨십이나 자세를 이미지 트레이닝이나 동작으로 연습하다 보면 실제 남자친구와의 잠자리에서 여자 자신도 모르게 최고점에 도달하기 쉬워질 때가 많습니다. 셋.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여자의 최고점을 방해하는 것 중 하나는 여자 자신의 업무, 인간관계, 질병, 다이어트 등으로 인한 몸과 마음의 컨디션 하락이며 그 중에 남자가 느끼기에 가장 최악은 여자의 다이어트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여자들의 경우에는 남자친구에게 예뻐 보이려고 시작한 다이어트가 실제로는 여자 자신을 신경질적이고 예민하게 만들어서 멀쩡한 남자친구에게 시비를 걸다가 결국 다이어트도 실패하고 연애도 실패하는 것처럼 여자들의 경우에는 식욕이 충족되지 않으면 성욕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며 남자들이 선호하는 여자의 몸매는 약간 통통한 여자이지만 여자들이 선호하는 몸매는 모델이나 연예인들처럼 마른 몸매일 때가 많기 때문에 다이어트 과정에서 몸에는 힘이 없어서 쉽게 피로감과 무기력함을 느끼거나 주기적 신체 변화가 불규칙적으로 변하거나 심지어 멈추기도 하며 정신적으로는 짜증과 신경질이 심해져서 남자친구와 잠자리는커녕 대화조차 싸움으로 번질 때가 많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도대체 무엇을 위한 다이어트인가 싶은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남녀의 종족 보존의 원리 자체가 달라서이고, 여자들의 경우에는 여자 자신의 건강, 영양상태, 환경적 조건 등이 여자 자신의 임신과 출산에 적절하지 않다고 본능적으로 느끼면 여자 자신도 모르게 잠자리를 거부하게 될 정도로 여자에게 임신과 출산은 여자 자신은 물론 자식의 목숨이 걸릴 정도로 엄청난 정신적, 물질적 에너지를 필요로 하고 정말 큰 부담감으로 작용하며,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비행기가 이륙 착륙을 할 때는 정말 위험한 순간이기 때문에 문제가 발견되면 이륙 자체를 미루거나 심지어 취소하고 착륙할 공항에 문제가 있으면 회항해서 다른 공항으로 가는 것처럼 이러한 본능이 작용한다는 것을 남자는 물론 여자 자신조차 모를 때가 많기 때문에 여자 자신의 업무, 인간관계, 질병, 다이어트 등으로 인한 몸과 마음의 컨디션 하락은 여자 자신도 모르게 잠자리에 대한 거부감과 부담감을 불러일으켜서 최고점에 도달하는 것을 방해할 때가 많습니다. 잠자리에서 최고점은 마치 사람이 잠을 잘 때 꿀잠을 자고 나면 몸과 마음이 개운해지고 더욱 건강해지지만 반복적으로 잠을 자는 둥 마는 둥 뒤척인다면 자도 그만 안 자도 그만이게 되어버리며 심지어 악몽을 자꾸 꾼다면 잠자는 것이 두려워지고 잠들기 싫어지는 것처럼 잠자리에서 여자 자신이 최고점을 자주 느낄수록 여자 자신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여자의 최고점에 도달한 모습이 남자를 더욱 흥분시켜서 남자에게 더욱 사랑받게 될 때가 많지만 여자 자신이 최고점이 뭔지 전혀 모르거나 잠자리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는 정도의 느낌만 반복적으로 가지게 되거나 심지어 잠자리가 불편하며 불쾌하게만 느껴진다면 잠자리 자체가 싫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꿀잠을 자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편안함을 느끼게 되는 자세와 이불, 베개 등으로 꿀잠을 자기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잠자리에서 여자 자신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심리적으로 잠자리에서만큼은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 마음을 열고 여유를 가지며 신체적으로는 여자 자신이 좋아하는 성감대 개발과 스킨십, 자세 등을 연습하고 물질적으로는 여자 자신의 흥분감을 높이는 장소, 분위기, 옷차림 등을 잘 체크할수록 남자에게 더욱 사랑받는 것은 물론 여자 자신의 만족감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